약국에서 어떤 약이 가장 많이 팔릴까? 오늘은 약국에서 가장 많이 매출을 기록한 탑 텐 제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제가 우연히 기사를 보다가 약국에서 판매된 탑 텐 의약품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순위랑 또 실제 순위랑 다른 경우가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여러분과 함께 이 내용을 공유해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에 쓰인 이 통계자료, 의약품 관련 뉴스 사이트인 데일리팜에서 전국의 약국 삼백여 곳에 설치된 포스기를 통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일반 의약품 판매액을 집계한 자료입니다. 지금부터 판매금액 탑 텐을 중심으로 판매량 순위 탑 텐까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일월부터 유월까지 판매금액별 순위 십 위부터 일 위까지입니다. 십 위는 바로 판피린 큐액입니다. 판피린 큐액의 상반기 판매 금액은 약 일억 사천이백만 원인데요. 판매량은 사만 이천구백이십사 개라고 하네요. 상반기 이 판매량 순위로 보면 육 위고요. 판피린은 아세트아미노펜, 뭐 카페인, 클로르페니라민, 메칠에페드린, 구아이페네신, 디페피린 시트르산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일종의 그냥 종합감기약입니다. 그런데 이 판피린, 제가 이 약국에 있을 때 많은 분들이 그냥 막 몸이 찌뿌둥하다고 하고요, 막 피로하다고 해서 찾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마치 만병통치약처럼요. 하지만 판피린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안에 진통제와 카페인 성분 때문에 절대로 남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구 위로 넘어가 볼까요? 구 위는 바로 임팩타민 프리미엄입니다. 임팩타민의 상반기 판매 금액은 약 일억 오천사백만 원인데요. 판매량은 삼천삼백이십구 개입니다. 판매량으로만 따지면 십 위권 밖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서 금액 순위에서는 구 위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임팩타민은 약국 시장에 처음으로 고함량 비타민 B군을 내놓은 제품 중에 하나죠. 우리나라에서 광고 없이 우뚝 선 영양제 중에 하나입니다. 구성을 보면 비타민 B군 함량은 오십 밀리리터 선에 맞춰져 있는데요. 비타민 비원이 벤포치아민이라는 활성형 비타민이라서 흡수가 좀 빠르고요. 생체 이용률이 좀 높은 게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상반기 판매금액 팔 위는 뭘까요? 팔 위는 어, 탁센. 이 탁센은 상반기 판매금액이 약 일억 오천사백만 원 정도 되고요. 판매량은 오만 이천이백사십육 개입니다. 와, 판매량 기준으로 보면 삼 위까지 오른 제품입니다. 이 탁센은 소염진통제로 나프록센이라는 성분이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나프록센은 관절염, 강직성 척추염 등 이 정형외과적 질환의 염증과 통증을 줄여줄 때 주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 또한 발치를 한 후에도 쓸 수도 있고요. 생리통이 있을 때도 잘 쓰게 됩니다. 아무래도 연질 캡슐의 특유의 빠른 효과 때문에 정제보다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칠 위. 이 칠 위는 뭘까요? 바로 판콜에스입니다. 판콜에스의 상반기 판매 금액은 약 일억 육천육백만 원인데요. 판매량은 사만 오천육백육십칠 개, 판매량 순위로는 오 위입니다.
판콜에스도 판피린처럼 쉽게 마실 수 있는 종합감기약이죠. 판피린과 성분도 거의 유사합니다. 굳이 차이점을 뽑자면 기침 가래 제거에 필요한 티페피딘 성분이 빠졌고요. 대신 가래 제거 성분인 구아이페네신 성분을 훨씬 더 함량을 늘려놓은 겁니다. 하지만 이 차이가 기침 가래 증상 완화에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는 사실 명확하진 않습니다. 판콜에스도 판피린처럼 진통제와 카페인 작용이 있기 때문에 먹으면 뭐 몸이 가벼워진다 이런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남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자, 칠 위까지 살펴봤는데요. 육 위는 뭘까요? 상반기 판매금액 육 위. 육 위는 바로 노스카나겔입니다. 노스카나겔의 상반기 판매 금액은 일억 육천칠백만 원인데요. 판매량은 팔천사백칠십구 개입니다. 판매량으로 보면 물론 십 위권 밖이지만 연고가 총 판매 금액이 육 위라는 게 조금 놀랐습니다. 자, 이 광고 때문에 그런가?
바를까나? 노스카나.
노스카나겔은 흉터에 쓰이는 겔입니다. 사실 이런 종류가 되게 많죠. 오리지널 약이었던 콘트라투백스부터 뭐 스카벡스, 약국만 가셔도 거의 비슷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노스카나가 잘 팔렸던 이유, 저는 이 연고에 덱스판테놀을 넣어서 여드름 흉터에 초점을 둔 게 신의 한 수였다라 생각합니다. 다만 꼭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노스카나 겔이 흉터에 쓰이는 겔이니까 상처가 난 후에 이걸 바로 바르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상처랑 흉터는 다른 겁니다. 절개돼서 아물지 않은 상처 부위에 가급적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눈 주변, 점막, 화농성 감염 부위에 바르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노스카나 겔도 여드름 상처가 아문 뒤에 써야지 여드름을 짜고 나서 무턱대고 바르시면 땡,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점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국 판매 금액 순위 오 위. 오 위는 이름만 들어도 아시는 그 제품입니다. 바로 아로나민 골드. 아로나민 골드가 상반기 판매 금액이 약 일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였는데요. 판매량은 육천칠백구십삼 개였다고 합니다. 아로나민 골드도 이 판매량으로 따지면은 사실은 십 위권 밖인데요. 과거에 활성형 제품이 별로 없을 때 이 아로나민 골드는 함량이 높지는 않았지만 활성형 형태의 비타민 B군으로 이름을 널리 알려왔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임팩타민은 비원이 벤포치아민이라는 활성형 비타민 비원이었고 이 아로나민은 프루설치아민이라는 비타민 비원입니다. 프루설치아민은 지용성이 조금 더 높아서 뇌 쪽의 비비비 장벽을 통과할 확률이 좀 더 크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청소년들, 술을 먹으면 자꾸 필름이 끊기는 분들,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참 좋을 것 같다. 그럼 사 위로 넘어가 볼까요? 이것도 정말 광고를 많이 하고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일반 의약품입니다. 바로 케토톱 플라스트. 케토톱의 상반기 판매 금액은 일억 구천팔백만 원인데요. 판매량은 만 팔천팔백십삼 개. 야, 케토톱도 판매량으로 따지면 십 위권 바뀌었습니다. 케토톱은 진짜 저 어릴 때부터 많이 광고를 했던 것 같아요. 이 광고 기억나시나요?
케토톱으로 캐내세요.
하여간 많은 분들이 격렬한 운동 후에 아니면 뭐 육체 노동 후에 케토톱을 찾으시는데요. 케토톱의 성분은 케토프로펜이라는 이 진통소염제입니다. 그런데 사실 케토프로펜보다 관절 통증이나 관절 움직임 개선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성분들도 최근엔 많이 있습니다. 서른여섯 가지의 임상 결과를 분석한 한 연구를 보면요, 파스로 이 디클로노페낙이라는 성분이 통증 경감에는 가장 좋은 것으로 분석되었고요. 이 관절의 움직임, 여기에 관해서는 피록시캄이라는 성분이 일 위로 나와 있죠. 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클로노페낙 성분의 파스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관련 약은 약국에 많이 있으니까요. 약사님들과 상의를 조금 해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삼 위입니다. 이건 뭐 가정 상비약이나 다름없죠. 바로 타이레놀입니다. 타이레놀의 상반기 판매 금액 약 일억 구천팔백구십만 원, 판매량은 무려 칠만 팔천칠백구십일 개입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판매량으로 따져보면 전체 이 위입니다. 엄청 많이 팔렸죠. 이 타이레놀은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단일 성분입니다. 소염작용은 거의 없지만 이 해열과 진통작용이 좋고 또 안전성 면에서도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다만 이 간 기능이 안 좋거나 술 먹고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무리 안전해도 독성은 분명히 있을 수 있으니까요. 뭐 이건 극히 드문 일이지만 타이레놀 부작용 부분은 제가 이 영상에 올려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상반기 약국 판매 금액 이 위. 이건 약방의 감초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아주 아주 많이 알려진 제품이죠. 바로 까스활명수. 자, 국민소화제죠. 까스활명수의 상반기 판매 금액 약 이억 팔천구백만 원, 판매량도 팔만 칠백삼십칠 개입니다. 판매량으로 보면 전체 또 일 위네요. 까스활명수에는 주로 생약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육계, 창출, 고추팅크, 진피, 정향, 현호색, 아선약, 건강, 호박, 육두구, 멘토, 이게 주성분인데요. 마셨을 때 이 청량감을 주기 위해 약간의 탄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거는 약국에서 파는 까스활명수는 편의점에서 파는 동아제약의 가스활이라는 제품과 비슷하게 생겼고 이름도 비슷하지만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성분뿐만 아니라 함량도 차이가 있으니까요. 역시 약은 약사에게, 아시죠? 자, 리틀 약사가 알려주는 소화 꿀팁. 까스활명수를 마셔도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죠. 이때 까스활명수 한 병과 소화효소제인 베아제나 훼스탈을 같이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서는 뭐가 떠오르시나요? 전국 삼백여 곳 약국에서 가장 많은 판매 금액을 기록한 일 위, 비맥스 메타입니다. 와, 비맥스 메타의 상반기 판매 금액은 약 삼억 육천오백만 원이었는데요. 판매량은 육천삼백사십구 개입니다. 뭐 판매량으로 따지면 그렇게 많이 나간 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비맥스 메타의 가격이 비싸기 때문이죠. 비맥스 메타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고함량 비타민 B군입니다. 하루 복용량은 뭐 임팩타민과 거의 비슷비슷한 제품이지만 원래 비타민 B군의 강자였던 임팩타민을 밀어내고 거의 판매량으로 보면 두 배 가까이가 팔렸습니다. 임팩타민과의 차이는 말초신경 질환이나 근육통 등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비타민 비십이가 훨씬 고함량으로 들어있다는 거, 그리고 이완작용이 있는 마그네슘이 백 밀리리터가 추가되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한 정당 먹느냐 두 정을 먹느냐의 차이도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고함량 비타민 B군 제품이 비맥스 말고도 많습니다. 사실상 다 상향 평준화 되었고요. 본인의 사정에 맞춰서 약사님들과 상의 후 구매하시면 될 듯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약국 판매금액 탑 텐을 살펴봤습니다. 정리 맛집 리틀약사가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판매 금액당 탑 텐입니다. 판매 금액으로 따지면 아무래도 이 비싼 제품들이 상위에 랭크되어 있지만요, 저렴한 가격에도 총 판매량이 많은 진통제, 소화제, 감기약도 랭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판매량 기준으로 탑 텐도 살펴보겠습니다. 판매량만 보시면 소화제, 진통제, 종합감기약이 아홉 개 순위를 모두 차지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에 텐텐츄정이 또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진통제 중에서 이지엔식스나 게보린이 또 새롭게 들어가 있고요. 소화제 액상에서는 베나치오 에프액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이건 어디까지나 데일리팜에서 시행한 약국 삼백여 곳의 집계라는 거, 그냥 요즘 상반기에는 이런 약들이 많이 팔렸고 많이 찾으셨구나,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약사로서 제 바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